네, 단지의 모습인데요. 외관은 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 메인 도로가 저기 앞쪽입니다. 그래서 걸어가면은 광역버스 타는 데까지 5분이면 충분히 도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합니다. 오늘 소개할 신축 빌라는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광역버스 타는 데까지 도보로 5분이면 도착합니다. 여기는 3bay, 4bay 구조가 다양합니다. 또 LTK 구조도 있고요. 네, 테라스 세대, 일반층, 또 4층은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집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는 설치되어 있습니다. 코맥스 제품으로 되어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신발장이 3칸짜리로 나와 있어요. 네, 우측에는 일괄 소등 되어 있습니다. 또 중문이 여긴 여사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네, 들어오시면은 우측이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네, 첫 번째 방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창은 다 시스템 창으로 시공되어 있어요. KCC. 네. 그리고 방마다 이렇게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습니다. 스위치는 이제 터치로 되어 있고, 네, 들어오시면은 바로 우측에 이제 첫 번째 공용 욕실입니다. 안에 욕조 들어 있고요. 또 치마형 비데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수전 들어올 거고요. 세면기, 위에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팬트리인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네, 그래서 이쪽에 현재 등은 안 들어와 있는데, 네, 시스템 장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팬트리룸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두 번째 방이죠. 네, 창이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집이 시원합니다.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 보면 실평수가 한 31평까지 또 나와요. 그래서 오른쪽이 이제 아트월이고요. 천장에는 이렇게 실리핑이 되어 있습니다. 운문의 천장으로 간접 조명 다 되어 있고요. 네, 또 위에 무풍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실링팬 되어 있고요. 주방 보시겠습니다. 거실에서 보는 주방. 이 세대는 이제 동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인데요. 좌측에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가고요. 또 위에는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식탁 등 디귿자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서 괜찮다면 홈바식으로다가 식사하셔도 됩니다. 깊이가 만큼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의자 그 무릎 들어가는 공간이죠. 네, 그래서 여기도 수납장들이 <laughs> 다 되어 있고요. 네, 수납장이 되어 있고 위에서 바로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추가로 놓는다면은 이 바닥 면적이 있다 보니까 이 아래쪽에다가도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른쪽엔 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천장 위쪽에도 약간 아이보리 색깔입니다. 여기 이제 삼성 거 전기 그 쿡탑하고 네, 전자레인지 되는 곳이죠. 밑에는 밥솥 공간이고요. 아래쪽 수납 되어 있고, 얘는 이제 식기세척기입니다. 예, 제품은 다 삼성 걸로 되어 있네요. 예, 식기세척기 되어 있고, 예, 물에는 또 대리석으로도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는 사각 싱크볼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전기 쿡탑인데요. 삼성 겁니다. 얘도 좌측은 이제 하이라이트, 오른쪽은 인덕션. 예, 그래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또 후드가 크게 되어 있어서요. 환기 냄새는 잘 뽑을 것 같습니다. 예, 주방에서 보는 거실 모습이고요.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도 큰 창에서 안쪽으로다가 건조기 세탁기 두시면 되고요. 예, 여기도 수납장이 짜져 있습니다. 뭐 크진 않지만 예, 이만한 공간이 있어서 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뭐 문 손잡이도 괜찮은 걸로 되어 있네요. 스틸로. 자, 마지막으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보시면 예, 널찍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네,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예, view도 괜찮습니다. 앞에 숲이 보이고요. 위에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온물형 천장으로 돼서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다 개별 난방 방마다 되고요. 네. 여기 이제 드레서룸 안방 욕실인데요. 네, 미닫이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손은 이제 여기서 닦게끔 되어 있고요. 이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거울로 보시면 되고요. 예. 아래쪽에 이제 이런 데다가도 수건 놓으시면 되겠죠. 예. 하고 여기 이제 드레스룸 되어 있습니다. 넉넉합니다. 드레스룸도. 예. 저기 안방 욕실입니다. 여기도 샤워 부스 되어 있고, 예, 여기도 비데 들어가 있습니다. 치마형 도기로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네, 여기 총 6동인데요. 1층 테라스, 예, 2층, 3층 일반층, 또 구조도 다양합니다. 복층 있고. 그래서 위치도 괜찮아요. 초월역 또 차로 뭐 한 3분, 4분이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예. 먼저 오셔서 좋은 타입 또 방향, 예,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 이제 복층으로 이제 보내드릴 테니까요. 네, 계속 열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